Anxiety switching me 선에. 어, 뭐야? 둘이 사겨? 사귄다고? 언제? 한 세 달 됐다고? 아, 진짜? 나 몰랐어. <laughs> 와, 커플이야? 씨. 아, 락스 마렵다. 아, 진짜. 이모, 여기 락스 한 잔. 락스 마렵다. 바텐더, 늘 주던 걸로 락스 한 잔. 이거 뭐 과제물 제출 어떻게 하냐? 어? 안 사람. 아, 어쩌라는 거야, 진짜. 족같네, 진짜. 개소리들. 와. 어? 회원가입부터 하라고? 어, 오. 어이씨, 고맙다. 너의 첫 번째 레슨? <laughs> 어? 이거 너의 첫 번째 레슨 아니야? <laughs> 이거 첫 번째 레슨. 회원가입부터 하기. <laughs> 그 두 번째 레슨은 뭐야? 미성애. 야, 너넨 에겐남이야, 테토남이야? 어? 에겐남이야, 테토남이야? 어? 테스트 안 해봤어? 난 뭔 거 같아? 난 뭐 같아? 뭐 같아? 어? 족 같아?